자, 그럼 여러분 다들 듭시다.
잠깐 기다려요! 매너를 전파해온 지 삼백 년 매너 아따맘마입니다. 자, 그럼 한가운데 있는 그 회전판은 어느 쪽으로 돌리면 좋을까요? 일 번 시계 방향, 이 번 반시계 방향. 자, 어느 쪽일까요? 어느 쪽일까요? 중국 요리 회전판은 어느 쪽으로 돌리면 좋을까요?
음, 이쪽?
아니야, 이쪽이야.
일 번 시계 방향, 이 번 반시계 방향.
아, 여기요! 이 번!
땡! 틀렸습니다. 가운데 있는 회전판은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것이 매너랍니다.
아, 몰랐어요.
<coughs> 매너 아따맘마의 매너 교실이었습니다.